자, 오른쪽과 같은 규칙으로 자연수를 배열할 때 위에서 11번째 줄에 왼쪽 세 번째 있는 칸을 구하시오. 자, 일단 보니까 처음엔 1이었고 거기서 1, 2, 3, 4 한 바퀴 돌아서 그 다음에는 바깥으로 가가지고 9까지 가고 또 내려가서 16까지 가고 7부터 또 25까지 가고. 자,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처음에는 어쨌든 1이었다가 그 다음 모양은 2x2 정삼각형, 정사각형, 그 다음에는 방향이 좀 달라지긴 하지만은 3, 3, 그 다음에 4, 4짜리, 5, 5짜리 뭐 이런 순서인 거죠. 자, 그래서 어쨌든 처음에 1일 때, 2일 때, 3일 때 보면 짝수 번째 줄은 우리가 좀 순서가 이렇게 가서 가는 거기 때문에 제곱수랑 관련이 없어요. 근데 홀수 번째로 보면 첫 번째는 1의 제곱, 그 다음은 3의 제곱, 그 다음에는 다섯 번째 5의 제곱, 그 다음에는 6, 그 다음 또 26에서 한 바퀴 쭈라락 갈 거고 갔다가 오니까 7의 제곱이 되겠지. 7의 제곱 49. 그럼 어쨌든 첫 번째 줄은 1의 제곱, 세 번째 줄은 3의 제곱, 다섯 번째 줄은 5의 제곱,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줄은 7의 제곱. 11번째 줄이니까 첫 번째 칸은 11의 제곱해서 121이 될 거고요. 자, 그리고 나서 홀수 번째 보니까 1은 어차피 한 칸밖에 없으니까 냅두고 9부터는 작아지고 있고 25부터도 작아지고 있고 7부터도 작아지고 있겠지. 그러면은 21번 11번째도 121에서 작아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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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 테니까 답은 119가 되면 되겠죠.